안녕하세요, 게피입니다. 얼마 전 서울 대공원을 탈출한 이 얼룩말로 한번 1등을 해볼게요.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오케이. 너 제이크, 너 일로와. 너도 탈출했냐? 나도 탈출했는데. 너 탈출할 때 못 봤는데? 이짜식! 너 어디서 왔어? 너 우리 동물원 출신 아닌 것 같은데? 어이씨. 너이 법, 일로와. 오케이. 헬스장 좀 먹어야 되겠다. 뭐 레전더리 가드 있어, 여기? <laughs> 오케이. 아니야, 우선은 무기가 없잖아. 무기부터 먹으러 가야겠다. 비켜 임마, 벅! 저로 가야겠다. 아, 저 창부터 먹어야겠다. 저쪽에. 창 먹으러 가자, 창. 우선 이어서 해줄까? 아, 진짜. 창 먹으러 가자. 레전더리 가드는 제가 해치우게 냅두고 내가 먹어야지. <laughs> 그렇지. 내 계획대로 돼가고 있어. <laughs> 오케이, 레전더리 창. 비켜 임마, 비켜! 괜찮아. 나 헬스가 두 개 있어. 오, 예. 레리. 원래. 오케이. 에너지 많아. 오, 너 이 자식 레리 그거 내가 먹으려 했더니 너 일로 와 임마. 에이씨, 그 내 거야. 갖고 와. 아, 내 실버 shotgun, 저 샷건 내 건데. 저리 가! <laughs> 오, 레전더리 창 진짜 진짜 좋아. 와, 에너지 금방 달아. 너 이리 와 임마, 이 자식아. 너 이리 와. 야, <laughs> 이제 안 봐줘. 일로 와. 어딜 도망가. 우와, 레전더리 창 완전 대박이다. 에너지 겁나 달아. 오, 한 방에 죽어. 저 안에 누구 있는데? 누구지? 아, 일로와. 난 너 어디서 착륙하는지 알지? <laughs> 뭐야, 이게 왜 이렇게 헬스장이 왜 이렇게 많어? 이게 공동묘지야? 내가 동물들의 공동묘지를 만들었군. 이 안에 누구 있지? 어? 어디 갔지? 아까 여기 누구 있었는데? 일로와! 받아라! <laughs> 완전, 얻어 걸렸어. 나 그냥 던졌는데? <laughs> 너 일로와, 일로와, 막, 퀸. 너 이 자식. Oh yeah, 받아라, 임마. 오, 완전 이게 헬스팩 공동묘지야. 동물들의 공동묘지. 내가 완전 <laughs> 무덤을 만들었어. 오케이, 세 마리 남았어. 너 레리 일로와 임마라. 오, 듀크. 듀크 좀 위험해. 듀크 이거나 맞아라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내 뒤차기에 죽었군. 내가 얼마 전 태권도를 배웠는데, 아, 이렇게 효과가 있을 줄이야. 뒤차기다 임마. 어디 갔어? 혹시 니네들 다 잡으러 온 거 아니지? 내가 동물원 탈출했다고. 야, 두 마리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어? 얘네들. 뭐야? 어디 숨어 있는 거? 나와라! 얘네 어디 갔지? 두 마리 더 있는데? 뭐야? 안 보여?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너 여기 있냐? 어? 뭐야? 얘네 되게 잘 숨는데? 야, 니네 숨바꼭질을 해야지 왜 주방을 해? 어디 갔어? 진짜. 한 마리 죽었어. 누가 죽였지?
뭐야? 오! <laughs> 내가 그냥 이겼어. 오, 예. <laughs> 겁나 쉽게 이겼다. 이번에는 정신이 아주 말짱한 스키피 토끼로 한번 1등 해볼게요. 시작하자. 가자! 오케이, 무기부터 빨리 먹어줘야 돼요. 우선 활부터 먹고 수류탄도 먹고. 이제 색깔 이거 가릴 필요가 없어요. 처음부터는. 있는 대로 다 주워 먹어야 돼. 황금. 오케이, 황금 활. 저리 가! 오지마! 너 누구야? 너 오지마. 나 죽이러 온 거냐? 너 커피 먹었냐? 자식. 나는 커피 안 먹어도 정신이 말짱한데? <laughs> 뭐야? 내가 조준했는데? 딴 데 맞고 있어. 오케이. 비켜! 아, 그거 내 건데? 아, 제가 다 훔쳐갔어. 아, 진짜 너 이러냐? <laughs> 내가 죽였어. <laughs> 별거 아니군. <laughs> 좋아. 무기 다 모았고. 아, 스키피는 황금 활만 있으면 돼. 왜냐면은 따발총이기 때문에. 오케이. 좋아. 실버 수류탄. 점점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. 천천히. 처음부터 좋은 거 먹을 필요가 없어요. 오케이. 실버 샷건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오, 이 자식이. 너 일로와. 진짜 끝까지 쫓아간다. 너 이 자식이. 오! 너 일로와, 이 자식. 받아라. 오케이. <laughs> 죽었어. <laughs> 오늘 아까 저기 누구 있었는데? 누구야? 난 무리를 걷고 있지. 오! 쟤 레벨 되게 높아. 너 일로와. 너 일로와, 임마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, 펭귄. 빠지 일로와, 임마, 이 자식아. 야, 어부지를 이겨야 돼. 둘이 싸울 때 옆에서 이기면 돼. <laughs> 이겼어. <laughs> 역시 전략을 잘 짜야 돼. 저리 가! <laughs> 받아라! 왜 이렇게 안 죽어? 역시 악어 가죽. 악어 가죽 너무 좋아. 너무, 너무 질긴데? 너 왜 이렇게 안 맞아? 이 자식이 이렇게 좋은 전설의 활을 이렇게 숨기고 있었다니. <laughs> 오케이. 금수류탄이다. 예. 좋아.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. 처음부터 좋은 걸 먹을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아주 업그레이드를 했어요. Oh yeah. 전설의 활이다. 야, 난 천하무적이다. 니네 다 나와. <laughs> 다 나와봐 임마, 이 자식들. 너 이리 와. 악어. <laughs> 내가 너 잡아서 식당에 팔아버려야지. 횟집에 팔아버리겠어. 너 일로 와 임마. 으아! 이 자식 받아라! 받아라! 오, <laughs> 너 못 도망가. 나 물 위로 걸을 수 있어. <laughs> 네. 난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토끼지롱. 세 마리 어디 갔지? 야, 니네 어디 숨어 있어? 다 나와봐. 오! 너 누구야? 너 이 얼룩말, 너 이 자식, 너 동물원 탈출한 너 개지? <laughs> 별거 아니고. 내가 죽였잖아. 난 돌려줘야 되는데, 동물원에. 진짜. 이거는 비밀로 해야지. 어디 갔어? 다른 두 마리 다 어디에 숨어 있는 거야? 나와. 내가 이거를 엉덩이를 지져주겠어, 이 전설의 활로. <laughs> 전설의 활로 엉덩이에다가 막 쏴주겠어. 팍팍팍팍팍.
이렇게. <laughs> 엉덩이에 불날 거야. 야, 어디 갔어 니네들? 어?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내가 그렇게 무서워? 나 그냥 가녀린 토끼일 뿐이야. 야, 니네 어디 숨어 있어? 너 일로와, 레리! 어, 고슴도치! 어이씨. 고슴도치 위험해. 우선 레리부터 해쳐야겠다. 오케이. 이제 1대1이다. 와라, 고슴도치. 이거 먹어야 돼. 방어해야 돼. 오! 우와! 제 밑에다 저런 함정을 파놨어. 이 자식이! 상관없어. 나는 뛰어넘을 수 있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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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에너지 막 다른데? 오! 오! 막 찔리고 있어. 어떻게. 아! 내 똥구멍 막 불났어. 오! 오케이. 하하, 이겼다. 오! 간신히 이겼네. 오! 내 10마리 죽였어. 오케이. 좋아. 이번에는 이빨 치료받다가 치과에서 탈출한 이 상어로 1등을 해볼게요. <laughs> 받아라. 아, 근데 나 이빨이 너무 아픈데. 아, 진짜 치료 다 바꿀 거. 이거, 다 이게 물을 수가 없잖아. 저 늑대다. 한번 내 이빨을 시험해봐지. 받아라! <laughs> 죽어라! 오케이. 아직도 나의 이빨이 튼튼하죠. <laughs> 치과 갈 필요가 없었어. 탈출하기 잘한 것 같아. 뭐야? 어디서 똥냄새 나는데? 오오오, 호랑이다. 받아라! <laughs> 아, 받아라! 뭐야, 여기 공동묘지야? 여기 헬스팩이 많아. 아, 이 자식. 내가 해치겠어. 오! 큰일 났어. 오! 오! 저 전설의 샷건까지 있는데? 잘못하면 내가 회가 될 뻔했어. 야, 오! 오! 오, 큰일 날 뻔했잖아. 막혔어. 아, 진짜. 이빨 부러질 뻔했잖아. 어디 숨어 있는 거지? 나와라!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도망갔어. 좋아. 어디 갔지? 어, 저기 있어! 받아라! 아! 아! 안 돼. 쟤도 나 무서운가 봐. 나 도망가는데? 공격하러 안 오잖아. 역시. <laughs> 어떡해. 하지만 나는 임플란트를 했지. <laughs> 가짜 이빨이야, 다. 어디 갔어? 받아라! 오, 예! 오케이. 전설의 샷건. <laughs> 오케이. 니네 다 죽었어. 나의 임플란트 이빨과 이 전설의 샷건, 이 콤비네이션으로 니네 다 끝났어. <laughs> 다 끝나버릴 거야, 니네. 다 어디 갔어? 어? 아, 진짜. 어디 갔지? 또 숨어있는 거? 아, 나 왜 얘네 왜 이렇게 자꾸 숨어있어? 아, 진짜 얘네들. 야, 니네 숨어있으려면은 집에 가서 숨바꼭질해. 에? 어디 간 게야? 안 보이는데? 왜 이렇게 잘 숨어, 얘네들? 너 그렇게 무서운 상어가 아니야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받아라! <laughs> 얘 왜 안 움직여? 어? 그냥 자살하는데? 죽어라. <laughs> 내가 좀 도와줬어, 죽는 거. 아까 저기 펭귄 있지? 펭귄 잡으러 가야겠다. 어디 갔지? 펭귄 나와라!
없어. 네 마리나 있는데 뭐 이게 안 보여. 이렇게 자, 오! 똥 냄새 난다. 누가 여기다 똥 쌌어? 똥 냄새 나는데? 아니다. 일로와, 일로와, 제이드. 일로와, 내가 간다. 네가 똥 쌌구나. 그 안에 숨어있는 거 다 알아. 나와라. 나와! 오케이. 우선은 방어를 해야 돼. 오! 여기 있다, 제이드. 받아라, 임마. 오! 오! 받아! 오! 아. 오! 안 돼, 물어줘야 돼. 오케이! 물기! <laughs> 잘못 눌렀는데. <laughs> 죽었어. 오! 제이드 또 있어. 왜 이렇게 제이드가 많아, 이번 판은. 오케이. 이거 호랑이 판이고. 이게 호랑이 동물이고. 오케이. 너 이리 와, 임마. 너 펭귄. 너 아까 너 봤어. 너, 오! 오! 어떡해. 아, 진짜 얄미운데? 이 자식. 나 안 보일걸? 오케이. 와봐라. 나 여기 뒤에 숨어 있어야지. <laughs> 숨어 있어야지. 나 있는지 몰라. 너 일로 와. 너는 가까이만 와라. 내가 한 번에 물어버리겠어. 나의. 아, 안 돼! 이 자식이! 받아라! <laughs> 이겼어. 나의 전설의 샷건으로 끝냈군. 오케이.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안녕.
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. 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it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.